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자 예사롭지 않은 특이한 디자인과 남다른 고급스러움이 인상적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조개 껍질을 그대로 형상화해서 진주를 갖다 이렇게 세팅해 놓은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이 디자인 같은 경우 스프링 부분을 코일 감듯이 이렇게 감아가지고 스프링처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음식을 먹다가 이 버섯을 보고 머리 부분을 이렇게 잘 어, 응용을 하면은 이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적인 것들은 안 만드세요?
제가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거니까 만들고 싶어져야 되니까 <laughs> 흔한 것들은 없죠.
남들 다 만드는 흔한 것은 절대 만들지 않는다는 재철 씨. 지금부터 톡톡 튀는 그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예, 금을 녹이고 남은 덩어리 주문 들어온 반지 하나 작업할 건데, 이건 단조 작업 필요해서 녹여갖고 이거 망치질 거쳐가지고 이거 만들어질 거예요.
그거 뭐 하시려고요?
오늘은 단조 작업을 이용해 반지를 만들 거라고 하는데요. 일단 천도가 넘는 불로 금을 녹여 주물틀에 부어 식혀줍니다. 식혀낸 금은 먼저 망치로 두드려 적당한 넓이로 늘려준 다음 다시 압착기를 이용해 반복해가며 길게 길게 늘려줍니다. 그 다음 반지를 만들 만한 적당한 길이로 잘라준 후 다시 불에 금을 달궈주는데요.
십팔 케이는 너무 단단해가지고 그냥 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불을 이용해가지고 대나무 옛날 연살 이렇게 휘듯이 이렇게 휜다 보시면 돼요.
순금이 아닌 합금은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열을 가해 천천히 구부려줘야 휘어진다고 합니다. 금이 둥그렇게 다 말리면 이번엔 금살을 이용해 연결 부분 용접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망치로 두드려 동그랗게 펴주면 반지 만들기 준비가 끝이 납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금세공을 시작하는데요. 여러 종류의 줄을 이용해 동그랗게 갈아내는 링, 오직 손의 감각만으로 높이와 두께를 맞춰내는데요. 재철 씨 세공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높이는 거의 나왔고 반지가 둥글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깎아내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몇 미리로 만드시는 거예요?
어, 다이아가 물려져 가지고 높이가 나올 정도의 높이, 한 삼 밀리미터 정도의 높이로 만들어집니다.
장장 두 시간에 걸친 세공 작업 끝에 드디어 반지가 모습을 갖춰가는데요. 이제 표면을 매끈하게 정리해 마무리를 해줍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근데 그 다음은 어떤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이 전체를 한번 다시 광택을 내주거든요.
음.
어, 무광 반지를 만든다 그래도 광택을 내 가지고 표면을 한번 정리해 준 다음에 무광을 이래 입혀주면 무광이 이쁘거든요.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무광 처리하는 것보다.
무광 반지를 만들 때도 일단 광을 내는 작업을 한 다음 다시 무광 처리를 해줘야 한다는데요. 반지의 품격을 올리는 일, 어느 작업 하나 허투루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보석만 끼우면 되나요?
절개를 하고, 예, 잘라야지.
절개를 해요? 그 위에다 그냥 박는 게 아니고?
네, 예, 예.
아니, 어떤 반지를 만들기에 기껏 광까지 내고 나서 사정없이 자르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도대체 반지를 자르는 이유는 뭔가요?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는 그 어디에 묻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다이아가 최대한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다이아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단순한 모델이에요.
다이아몬드를 최대한 많이 보이게 하기 위해 고민하다 이 방법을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절단된 반지 사이에 다이아몬드를 끼워 넣는 것이라 행여라도 다이아몬드가 툭 하고 빠지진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 절대로 알이 빠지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이건 절대 안 빠지나요, 진짜?
네, 안 빠져요.
왠지 막 벌려보고 싶은데?
네, 한번 벌려보세요. <laughs> 네네, 네, <laughs> 가지세요.
이거 진짜 벌려봐도 돼요? 이거 다이아 빠지면 어떻게 해요?
허허허, 다이아몬드가 빠지면 가지라는 말에 젖먹던 힘을 다해 반지를 벌리기 시작하는데요. 허허, 이건 뭐 천하장사가 벌려도 쉽지 않을 듯합니다.
어, 손가락. 우와, 이거 진짜 안 벌어지는데요?
네, 네.
우와, 진짜 아프다. 어떻게 해서 이게 안 벌어지는 거예요?
망치질을 해서 단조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장력이 좀 어, 세다 보면 되죠.
다이아몬드를 최대한 노출시켜 아름다움을 극대화했다는 반지. 깔끔하고 간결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